오늘의 시합 장소인 신서고등학교에 도착했습니다. 학생들의 빵과 바나나 셔틀을 하고 있어요.
각 학교 간의 매너 지켜가면서 예의 지켜가면서 경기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, 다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, 심판분들 의견에 결정에 수긍하시고 경기 진행 잘 따라주셨으면 좋겠어요. 아시겠죠?
네.
그 다음에 경기 진행하기 전에
여기서 때리면 머리 나가게
여기 일일 알바로 오신 건가요?
너무 힘들어요. <laughs> 머리 아파 지금 벌써. 어디가 이겼죠 여기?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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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! Nice!
하나, 둘, 셋.